선수가 많이 어, 빠져 들어가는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길게 갑니다. 전방으로 레오 가말료 잡아놓고 가말료 어, 골!
아, 좋은 패스예요. 가말료 슛!
골! 레오 가말료 필드골입니다.
전반전 가말료 선수 첫 번째 슈팅으로 한 골 넣었었는데 후반전 아, 많은 터치를 하지 않았던 가말료 선수 결정적일 때 특히 문전 앞에서의 어떤 어, 왜 가말료 선수를 뽑았는지 하는 그런 모습들을 두 번째 골로도 보여줍니다.
네. 아. 네. 레오 가말료 K리그의 화려한 데뷔입니다. 페널티킥과 필드골을 합작하면서 두 골을 연결. 네, 레오 가말료.
지금은 뭐 그렇습니다. 가말료 선수가 워낙 가슴 트래핑을 정말 잘해놨고요.
네.
그렇죠. 지금은 킥이 정말 좋았습니다. 권한규 선수의 킥이 정말 좋았습니다.
어, 잘 달려 들어갔어요. 잘 달려 들어가고 트래핑 이후에 슈팅.
그렇죠. 잘 잡아놨고 슈팅.
사실 이런 것들이 스트라이커의 그런 감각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마 저 그렇습니다.
잘 살려냈어요.
아주 가슴으로 잡아놓고 감각적으로 잘 때렸거든요.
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최선호 감독이 가말료 선수를 양동현 선수의 대체자로 뽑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습니다. 두 골을 터뜨리는 레오 가말리오. 사실 전반전 흐름 때는 이런 그 패스가 잘 오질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거의 뭐 좀 길게 정확히 오지 않았는데 이번에 모처럼 그런 많은 시도가 이번에 아주 두 번째 골에서 좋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페널티 킥과 아, 필드골을 성공시키는 레오 가말리오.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포항 스틸러스. 멋진 패스가 전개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워낙 아, 지금 권완규 선수의 킥이 정말 좋았거든요. 마치 그냥 손으로 던져준 것처럼 정확했고, 일단은 득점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은 슈팅도 중요하지만 첫 번째 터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가슴으로 정말 잘 잡아놓고 슈팅.
네. 네. 아, 슈팅 자체가 이 원바운드 킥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조현우 골키퍼가 잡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렇습니다. 그게 감각적인 기술이거든요.
네. 자, 오른쪽 길게 갑니다. 카이온 쫓아 올라갑니다. 카이온 헤딩 잡아놓고 방향 점. 아, 그러나 이전에 파울을 먼저 전환. 카이온의 파울을 불었습니다.
지금 카이온 선수가 지금 아무래도 이 대 영으로 쫓기다 보니까 뒤지다 보니까 지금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좀 의욕이 좀 앞선 모습이 보입니다.
네.